우리 오늘은 1월 20일 작은 일의 충성 마태복음 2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2장 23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아멘. 오늘 이 방송 자체가 지금 영상으로 전환이 좀 안 돼가지고 제가 지금 잠시 좀 가봤는데, 기도하는 시간에 좀 가봤는데 이게 이 짧은 시간에 무엇이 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기계가 여러 가지가 맞물려 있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소리는 조금 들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함께 우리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그 예수님께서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사셨다라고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요, 굉장히 시골입니다. 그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큰 은혜를 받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은혜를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한테 가서 그 은혜를 나누고 싶잖아요. 누구를 찾아갔냐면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그 나다나엘을 찾아가가지고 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이 나다나엘이 뭐라 그러냐면 나사렛이라는 그 작은 동네에서 어떻게 메시아가 날 수 있냐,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천에서 용 난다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없다라는 말이에요? 없다라는 말이에요. 왜요? 개천은 용을 품을 수가 없어요. 그 큰 용이, 멋진 용이 어떻게 개천 같은 데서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용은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영화 같은 데 잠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굉장히 멋진 데서 막 이렇게 승천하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뭐 이렇게 보잘것없는 그런 개천에서 용이 어떻게 뭐 비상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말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이 어디 가서 사셨어요? 나사렛이라는 이 작은 동네에서 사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30년 동안 사시면서 그리고 30살이 된 이후에 이제 메시아의 일을 감당하셨는데 이런 작은 동네에서 평범한 삶을 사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 직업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목수잖아요. 그죠? 이 평범한 작은 그 누구도 보지 않는, 주목하지 않는 그런 작은 동네에서 목수의 일을 하셨어요. 여러분, 30살이 되면 예수님은 메시아로서의 그 공생애를 시작한다라는 걸 예수님도 아셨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목수의 일이 그 사역에 도움이 될까요? 네? 아니, 지금 한자라도 성경 조금 더 보고 기도 더 열심히 해서 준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목수의 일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목수의 일 대충 하셨겠죠? 그죠? 나무 베어가지고 뭐 의자도 만들고 탁자도 만들고 하는 일 대충 하셨겠죠? 그죠? 어차피 뭐 쓸모없는 일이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윗을 들어서 조금 설명해 볼게요. 다윗은 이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무엘한테 이새의 집에 가봐라. 그게 내가 이 선택한 왕이 있다 해가지고 이제 찾으러 갔는데 이제 이새가 이제 자기 아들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그래서 아들이 이게 다냐라고 물었더니 막내를 양을 치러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양을 치러 보냈을까요? 아버지가 생각해도 이 다윗은 왕감이 아닌데 너무 이쁘장하게 생기고 이 장군감처럼 왕감처럼 생겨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니까 또 어리니까 그냥 너는 탈락, 아버지한테도 너는 왕이 아니다 해서 그냥 저기 양이나 치러 보내라 라고 해서 보내버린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윗은 양을 열심히 쳤을까요? 성경에 보면 뭐 곰이나 사자가 오면 뭐 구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저 같으면요 곰 사자 오면 도망갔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부모님이 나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너는 왕도 될 필요 없어. 그러면 제가 열심히 칠 필요가 있겠습니까? 뭐 양이 뭐 이렇게 곰이나 와가지고 사자가 와서 죽이면 아유 아버지 곰이 와가지고 사자가 와서 물고 갔어요. 그래 말하면 그래 뭐 너한테 뭐 기대감도 없는데 그래 너 목숨 뭐 부지한 것도 잘했다 하고 아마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도 양을 대충 칠만한데 어떻게 했다고요? 곰 사자가 와서 자기 양을 물고 가면 어떻게 했어요? 쫓아가서 그 아가리를 벌려가지고 양을 구해왔답니다. 부모님의 기대가 없는데도요, 자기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곰을 어떻게 쫓아갔을까요? 힘은 약하잖아요. 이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죽였어요? 예, 물맷돌 던져서 죽였거든요. 물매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물매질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물매질 대회를 하는데 10개를 던지면 10개 다 맞춘답니다. 그 정도로 실력이 대단해요. 성경에 보면 베냐민 지파에 왼손잡이 물매질 특공대가 있었습니다. 700명. 예, 이 사람들은 비상한 사람, 그러니까 던지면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특공대가 700명으로 딱 갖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특공대로 모일 정도면 던지면 어떻다라는 겁니까? 그냥 백발백중이라는 거예요. 그럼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이제 특공대가 있으니까 자기도 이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물매 돌이 있잖아요. 한 이만하답니다. 엄청나게 뭐 작은 이런 돌이 아닙니다. 굉장히 큰 돌. 그리고 이제 이 돌을 던지는 이 기구는요, 또 한 1m 정도 되는 그런 걸로 이제 이 큰 돌을 끼워 넣어가지고 빙빙 돌리다가 던지니까 이 골리앗도 한 대 맞고 그냥 쓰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제 생각에는 골리앗은 맞추기 좀 쉬웠을 것 같아요. 왜요? 크잖아요. 목표물이 크잖아. 아마 머리가 아마 이만했을걸요? 그러니까 이제 목표물이 크니까 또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맞추기가 얼마나 쉬웠겠습니까? 그런데 제 생각에 곰과 사자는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왜? 물고 도망을 가잖아요. 움직이는 목표물을 맞춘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쫓아가면서 그거를 던져서 맞추고 그 아가리를 벌려서 양을 구했으니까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겠습니까? 여러분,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지고 그렇게 해서 자기에게 맡겨진 작은 일을요, 정말 성실하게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왜 세웠는지 아세요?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에 보니까요, 하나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내 종 다윗을 택했다. 양을 치는 그 가운데서 불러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요? 그 양을 완벽하게 능숙하게 쳤기 때문에. 그래서 내 이스라엘을 맡기면 자기가 양을 치는 것처럼 능숙하고 완벽하게 양을 기르고 쳤으니까 내 백성도 잘 다스리겠지 해서 다윗을요 왕으로 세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작은 일을 맡겼는데 거기에 충성을 다하니까 누가 주목을 해요? 하나님이 주목을 하셔서 야, 저 다윗 불러가지고 내가 이 나라 맡겨도 내 나라 맡겨도 되겠다 해가지고 맡겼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완벽하게 능숙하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잘 다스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통틀어 그렇게 나라를 잘 다스리는 왕이 없을 정도로 잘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목수로서 어떻게 살아가셨겠습니까? 아유, 뭐 이거 메시아 일하는데 목수 아무 일 없으니까 대충 하셨겠죠, 그죠? 뭐 그냥 입에 풀칠할 정도만, 그냥 흉내 낼 정도만, 예, 사역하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됐습니다. 아니요. 예수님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로 최선을 다해서 아마 하셨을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예수님이 만든 그 의자, 컵, 탁자 제일 잘 팔렸을걸요? 왜? 작은 일에 완벽함으로, 능숙함으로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이 일상 가운데 아니면 또 교회에서 정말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그런 일을 맡기실 때도 간혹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까? 사실 우리가 남이 보지 않는 일, 그 작은 일 최선을 다한다는 게요, 쉽지가 않아요. 네.
그 또 매일매일 반복되어지는 일들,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예수님이 다윗이 그 작은 일에 충성하셨듯이 여러분도 그 맡겨진 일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요, 가정에서 설거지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매일매일 집안 정리하고 청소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이를 돌보는 것일 수도 있으며, 또 매일매일 우리가 직장에 나아가서 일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런 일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이 예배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볼까요? 이 다윗은요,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찬양하는 사람. 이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이 악한 영이 와가지고 미쳤거든요. 그때 찬양을 했던 사람이 다윗이었고, 시편에 또 대부분의 그 찬양을 또 이 다윗이 또 지었습니다. 그리고 또 여호와의 그 법궤를 옮길 때도 다윗이 어떻게 했죠? 춤을 추다가 옷이 벗겨지는 줄도 모르고 막 춤을 추는, 그래서 이 찬양자였습니다. 찬양. 삶이 찬양이었어요. 찬양이 뭐죠? 곡조 있는 기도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그런 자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가지고 악한 영 때문에 미쳐 있었어요. 그런데 찬양을 들으면 좀 괜찮겠다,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찬양하는 사람을 불렀는데 그 사람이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그래서 악기를 연주를 하면서 찬양을 했는데 이 악한 영이 떠나는 겁니다. 괜찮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악기를 연주하는 실력이 얼마나 대단했으며 그리고 또 그 영성이 얼마나 대단했기에 악한 영이 떠날까요? 제가 이제 그 한 청년이 기억이 나는데 이 고향이 이제 후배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저기 군대를 제대를 하고 난 다음에 밥 먹는 시간, 화장실 가는 시간, 자는 시간 빼고 계속 기타를 치면, 기타를 못 쳤어요. 기타를 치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한 6개월쯤 돼서 앞에 나와서 인도를 하는데 보잘것없더라고요. 그냥 뭐 약간 이게 좀 틀리기도 하고. 원래 노래는 너무 잘했습니다. 어머니가 이제 성악을 하셔가지고 노래는 너무 잘했는데 이 기타 치는 건 좀 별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5년 뒤에, 그 시점으로부터 5년 뒤에 이 친구를 봤는데 너무 찬양 인도를 잘하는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뭐 이 찬양을 잘 부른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이 곡 불렀다가 이 곡 불렀다가 이 곡 불렀다가 이 곡 불렀다가 하는데 그냥 이어서 막 부르는데 주제부터며 그 곡마다 연결되는 거며 그러면 코드를 또 다 외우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기타를 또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친구가 찬양을 하면요, 그냥 머물러 있는 겁니다. 막 찬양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제가 야, 너 어떻게 이렇게 됐냐 했더니 정말 자는 시간, 밥 먹는 시간 빼고 있잖아요. 자는 시간 빼고 늘 기타 치면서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어떻게 찬양을 인도하는 줄 아십니까? 매일매일 그냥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콘티를 어떻게 정하냐면 그 찬양하는 것 중에 그냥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왜? 내가 늘 하던 찬양. 아마 다윗도 모르긴 몰라도 똑같았을 것입니다. 매일매일 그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양을 하고 그 찬양이 자기의 노래가 되고 시편으로 실려지고, 그리고 영성과 실력이 쌓여졌더니 그 사울 앞에서 찬양을 했더니 악한 영이 떠나가고. 여러분, 우리가 이 매일매일 드리는 이 예배도요, 뭐 어떻게 보면 뭐 한 번의 예배잖아요. 그죠? 보잘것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한 번의 예배 때문에 사람이 바뀌어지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그 간증을 하나 들었는데, 정철 아십니까? 정철? 예, 그 아들이 먼저 예수님을 만났는데요. 어떻게 하다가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놀러 가자였는데 그 놀러 갔더니 그 놀러 간 곳이 교회 수련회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라라고 이제 그 목사님이 아마 얘기를 했겠죠. 자기는 관심이 없었는데 마음에 어떤 마음을 좀 품었냐면, 그래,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내가 하나님을 만나보자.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십시오. 그 3일 정도였나 봐요. 그 시간 동안 계속 되뇌면서 주님 만나주세요. 주님 만나주세요. 이렇게 속으로 되뇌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마지막 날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간증해보자라고 했는데 돌아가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간증을 하더래요. 뭐 울면서 간증도 하고. 근데 자기는 하나님을 못 만난 거예요. 그래서 나는 못 만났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입을 막으시더랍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성령님이 임하셔가지고 그렇게 울면서 그 자리가 하나님을 만난 자리. 그리고 이 자기 집안이 어떤 집안이냐면요, 뭔가 하나 딱 시작하잖아요. 그럼 뽕을 뽑는데요. 그래서 이 정철 아들이 자기 아버지랑 가족이랑 친척들도 예수님 믿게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자기가 그 약간 꼬드김에 넘어가가지고 수련회 참여했듯이 자기 일가족을 다 그렇게 그 수련회에 참여시켜가지고 다 예수님 믿게 만들었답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정철이 이 성경으로 공부하는 그걸 만들었잖아요. 그것도 은혜 받고 나서, 예, 이 정철 예, 뭐 집사님인가 뭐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예수님 믿고 나서 그걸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한 번의 예배였을 거예요. 가기 싫은 예배. 그런데 그 예배 하나가 누구를 바꿔요?
예, 우리의 삶은 송두리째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송두리째. 그 하나님을 만나면요, 삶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도 그 매일매일의 그 작은 예배, 나의 예배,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작은 시간을요, 굉장히 소중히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을 할 때 나중에 이게 실력과 영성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 이스라엘을 어떻게 잘 다스렸겠어요? 그때 그 순간순간에 작은 하나님과의 교제, 말씀의 묵상, 찬양, 이것이 원동력이 되어가지고요, 예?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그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세워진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였겠죠. 예수님도 그 작은 일, 목수의 일을 또 하면서 또 뭘 했겠습니까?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그것이 내공으로 쌓여져서 30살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이제 메시아의 사역의 길을 걸어가라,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요, 하나님의 때에 우리가 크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수요일 날 담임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셨는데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다른 사람을 먹일 수 있는 그런 우리 사람들이 되자, 믿음의 사람들이 되자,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되자. 여러분, 축복을 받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라고 늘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럼 우리가 정말 담임 목사님도 선포를 하지 않았습니까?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내가 복을 받아서 10,000명을 먹이고 다른 여러 사람을 먹이는 그런 사람이 되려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니까요. 그럼 우리는 복을 받아서 그렇게 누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보면요, 누리지를 못하는 경우가 태반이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이 작은 일에 우리가 충성을 할 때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몇 명들 한번 살펴볼까요? 에스겔이라는 사람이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는데 30년 4월 5일 날 그발강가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하고 집안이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상태예요. 여러분 같으면 기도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보통요, 회당이 없으면 강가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때가 안식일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거예요. 저 같으면 이 상심한 마음에 우리가 너무 힘들면 기도도 안 되잖아요. 그죠? 아마 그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작은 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정말 자기의 마음을 다 드렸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더 예배에 매달렸습니다. 그랬더니요, 그 에스겔 1장 2절에 뭐라고 되는 줄 아십니까? 특별히 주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하시되. 이렇게 특별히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는요, 이 에스겔은 아마 작은 예배 하나 드렸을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런데 하나님은 그 작은 일을 보시고 에스겔한테요, 특별히 임하셔서 뭘 주셨어요? 예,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 에스겔한테 뭘 보여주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하게 되었는지 보여주세요. 죄악으로 말미암아 부정하니까 하나님의 영이 성전을 떠나고 또 예루살렘을 떠나서 완전히 떠나서 망하게 되는 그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났으니까, 떠나서 망했으니까 하나님의 영이 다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죠? 그것을 아마 꿈꿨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스겔이 무슨 환상을 계속 보죠? 하나님이 그를 어디로 데려가십니까? 뼈다귀가 가득한 거기서 태어나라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그 뼈다귀가 군대가 되고, 예? 그 영이 들어가라 라고 했더니 진짜 영이 들어가서 살아나는 군대가 되는 그런 걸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군대가 되겠구나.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영이 성전으로 들어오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성전에서요, 물이 스며들기 시작을 해요. 발목을 채우고 무릎을 채우고 허리를 채우고, 그 다음에 내가 수영을 해야 될 정도로 그 물이 가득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을 보게 된다고? 그러니까 에스겔은 그런 환상을 통해 가지고 뭘 기대를 가지게 되는 거야. 아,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겠구나. 할렐루야. 예, 말씀이 선포되면 우리가 기대를 가져야 돼요. 믿음으로. 아, 하나님이 저렇게 하시겠구나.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대로 하시니까. 예, 그런데 이 하나님의 특별한 말씀이 임한 것은 뭐라고요? 그 작은 예배. 그 작은 예배에 헌신하고 최선을 다했더니 하나님이 그렇게 특별하게 하나님의 그 꿈과 비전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달라고 주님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작은 예배가 우리의 삶 가운데 특별한 예배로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루디아 한 번만 더 살펴볼 거예요. 루디아도 그 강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안식일 날. 그 회당이 남자 10명이 없으면 회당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자들이 모여서 그발 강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누구를 만납니까? 사도 바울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작은 예배를 루디아가 드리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또 어떻게 이 빌립보로 도착을 했냐면요, 아시아에서 열심히 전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전도가 잘 됐습니다. 근데 예수의 영이 계속 막는 거예요. 근데 몰랐어요. 계속 그 하나님의 뜻이 그 인도하심이 어디 있는지 좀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꿈속에서 마게도냐 사람들을 손짓하면서 와서 우리를 좀 도우라. 그 꿈을 딱 깨닫고 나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중단하고 배를 타고 마게도냐의 첫성 빌립보에 도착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를 만나요? 루디아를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루디아를 딱 만났는데 하나님이 루디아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고 사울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래서 빌립보라는 교회가 개척되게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루디아도요, 그 작은 일, 그 예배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 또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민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 둘을 만나게 하셔서 교회가 세워지고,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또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일어나냐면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할 때, 갈망할 때 그 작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역사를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2024년 정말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그 작은 일에 최선을 다하셔서 다윗처럼 이스라엘의 왕으로 더 큰 일을 맡기는 그런 믿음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이 예배, 이 작은 예배 하나에 최선을 다하시고 또 사모함으로 갈망함으로 참석하셔서 하나님이 또 말씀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10,000명을 먹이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고 또 이루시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성호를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